기회는 바로 지금 이 순간. 좋아하는 부서들과 함께 팀제인 면접.
부서 없는데?
그거 잘 됐다. 차분하게 혼자 집에서 팀제인 면접.
집 없는데?
그거 잘 됐다. 밖에서 여유롭게 팀제인 면접.
여유 없는데?
누나, 5번 테이블에 면접 질문 3개.
어,
어머, 그거 잘 됐다. 동료들과 함께 팀제인 면접.
아, 나이씨. 너 이렇게 사람 무시하고 너 뭐 감정이라는 게 있냐? 아, 이건 야근을 시키는 게 아니라 뭐 인간 쳇바퀴? 날 뭐 이런 거로 만드는 거. 회사도 없는데?
우와, 그거 잘 됐다. 돈줄마저 사라졌을 땐 맑은 공기 마시며 팀제인 면접.
맑은 공기 없는데?
84번 지원자, 꿈이 뭐죠?
꿈을 향해 팀제인 면접.
팀제인 면접!
꿈 없는데?
그거 잘 됐다. 꿈도 없고 면접도 떨어졌구나. 이럴 때일수록 낭만 있게 팀제인 면접.
낭만 없는데?
<laughs> 싸가지 넘네.
예?
그거 잘 됐다. 낭만도 없고 버르장머리도 없다면 사랑하는 엄마와 함께.
엄마 없는데?
그러면 사랑하는 아버지와
아빠도 없는데? 여행 갔는데?
아, 그럼 너 혼자서?
나 없는데?
어이없네. 여기 있었구나. 힘들지? 남들은 우리더러 면접을 즐기라는데 실력은 좋지도 않고 그냥 한번 훑어볼 시간도 없잖아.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아. 힘들 땐 그냥 쉬어.
안 힘든데?
이런 싸가지 없는.
스타가 여기 면접물 좀 확인해줘.
면접 볼 여유도 없고
친한 친구도 없고.
그렇게 맑은 날도 없고.
아직 멋진 직장도 없고.
낭만도 없지만
그렇게 특별한 건 없어도 난 아무렇지 않은데?
그거 정말 정말 잘 됐다.
지금 이 순간 정답은 없지만 팀제이는 있다.
정답은 없지만 팀 제인은 있다.
7차 모집 중.
팀제이는 없는데?
이런 싸갈색.